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되고 싶은 부자주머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주머니일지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시황으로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인과 기관의 강한 매도로 코스피는 일 점 이팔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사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간밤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장중 한때 일 점 오 퍼센트에 다가서는 등 급격한 상승을 보이면서 세계 증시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이슈 내용으로는 정치 테마주들이 급등을 하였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의를 밝히면서 정계 진출을 시사하는 발언을 하여 관련주인 서연, 덕성, 서연탑메탈이 상한가를 기록하였고, 오세훈 전 시장과 박형준 전 의원이 서울과 부산시장 보궐선거 국민의힘 후보로 결정되어 관련주인 진양화학과 진양산업이 급등을 하였습니다. 다음 이슈로는 포스코가 이천십팔 년 삼천백십구억 원에 인수한 아르헨티나 소재 리튬호수에 매장된 리튬을 현재 시세로 적용해 판매하면 누적 매출액이 삼십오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소식에 포스코 그룹주가 동반 상승을 하였습니다. 포스코 엠텍은 상한가를 갖고 포스코 아이씨티는 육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였습니다. 매도 내역으로는 금일 총 여섯 종목을 매도하였습니다. 우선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 삼월 이일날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천육백 원에 천사백 주 정도 매수해서 백만 원 정도 물려있는 종목으로 손절 타이밍을 잡고 있는데 손절 기회도 안 주고 계속 내려서 손실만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일도 하락이 심해서 엔에이치 계좌로 만 칠백오십 원에 매수 후 만 팔백 원에 매도하여 조금 수익을 받고 비중을 줄이기 위해서 시간외에 오십 주를 만 팔백오십 원에 손절하였습니다. 다음 알에프텍 같은 경우 최근 많이 하락했고 금일도 지나치게 많이 하락하는 것 같아서 이건 체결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여유있게 팔천사백육십 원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체결이 됐고 느낌이 안 좋아서 팔천오백십 원에 전략 매도 주문을 냈는데 한 주만 체결되어서 삼십일 원 수익을 봤습니다. 더블유아이 같은 경우 어제 수급이 좋아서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장초반 마침 하락을 해서 천사백오십 원에 매수 후 상승이 나와서 천사백칠십 원에 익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후성 같은 경우 금일 한 번은 만 원을 터치할 것 같아서 매수 걸어놨는데 장초반 체결이 돼서 욕심 안 부리고 만 오십 원에 익절을 하였습니다.
다음 팜스토리 같은 경우 어제 수급과 거래량이 좋아서 관심있게 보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목표했던 천칠백오십오 원이 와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 천칠백칠십오 원까지 상승을 해서 수익 구간이었지만 조금 욕심을 부려서 매도를 안하고 급등을 기다렸는데 천칠백이십오 원까지 하락을 해서 매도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시세를 줘서 천칠백팔십오 원에 익절을 했습니다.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 코스피와 코스닥이 하락할 때 하락폭이 큰 종목을 찾던 중 어제 수급이 좋았던 케이에이치바텍의 하락이 지나친 것 같아서 만 구천삼백오십 원에 매수 후 만 구천사백오십 원에 익절하였습니다. 그래서 금일 총 수익은 이십팔만 천사백팔십칠 원이 됐습니다. 금일 총평으로는 스스로에게 화도 많이 났고 후회도 많이 된 하루였습니다. 어제 예상치 못한 나스닥의 이 점 칠 퍼센트 하락으로 금일 조심하자는 마음으로 출발했고 매매를 최소화하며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거의 매매를 안하고 휴식을 취하다가 장 막판 십오 시 십구 분쯤에 한 종목을 매수했는데 큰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시간 외에도 큰 폭의 하락을 해서 많이 답답한 상황이 됐습니다. 충분히 장 종료 후 수급과 시장 분위기를 보고 매수해도 늦지 않았는데 왜 조금 일찍 매수를 해서 이런 걱정과 후회를 하는지 스스로 자책과 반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세 종목에 백이십칠만 원 정도 물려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머리가 복잡합니다. 한 종목은 삼월 이일 물렸던 종목이고 나머지 두 종목은 오늘 매수해서 물렸습니다. 매수하면 조금 수익 보고 물릴 때는 크게 물려서 요즘 시장은 가만히 있는 게 돈 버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일 새벽 파월 의장이 연설에서 시장 친화적인 발언을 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주머니 일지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